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목표 세우셨나요? 어떤 목표가 좋은 목표인지 제 생각을 나누겠습니다. 좋은 목표는 중요합니다. 목표가 좋아야 길을 제대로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미국 캘리포니아 리버사이드 대학교 인류학과 이상희입니다. 인류의 진화, 인생의 진화에 대한 채널입니다. 구독해 주시고 알람 설정을 하셔서 새로운 동영상이 나오는 소식을 받아보세요. 오늘은 새해를 맞아서 목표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어떤 목표가 좋은 목표인지 목표를 세우는 방법을 말씀드리고 제 목표를 나눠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 방입니다. 제가 유튜브 시즌 투를 맞아서 새로운 환경에서 좀 찍어보려고 이 방을 치웠습니다. 그래서 뒤에 책장에 있던 책들도 싹 치우고 깨끗하게, 깨끗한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려고 했는데 이 방이 너무 덥네요. 오후에 남캘리포니아의 햇살은 너무 덥습니다. 그래서 제 얼굴이 약간 발갛게 상기되어 있죠. 블러쉬를 너무 칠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목표는 스마트해야 합니다. 스마트. S M A R T. S는 specific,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M, measurable, 평가할 수 있어야 합니다. A, achievable, 달성할 수 있어야 합니다. R, relevant, 의미 있는 목표이어야 합니다. T, time bound, 시간 제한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 새해 목표를 보면은 스마트한 목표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사실 이천십구 년 제 목표를 생각해 봤습니다. 이천십구 년 제 새해 목표는 세 가지였습니다. 책 출판, 유튜브 진출, 동아시아 연구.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책은 출판했고요. 유튜브는 진출했고요. 동아시아는 연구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세 목표 중에서 목표로서의 자격이 있는 스마트한 목표는 두 번째 유튜브 진출뿐입니다.
유튜브 진출은 구체적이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 진출했느냐 안 했느냐 그렇게 딱 나눠지니까요. 그리고 제가 달성할 수 있는 목표였습니다. 책 출판하기는 스마트한 목표가 아닙니다. 책이 물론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책을 출판한 것은 제가 아니거든요. 출판사입니다. 그것은 따라서 달성할 수 없는 목표였습니다. 제가 달성할 수 없는 목표였습니다. 비슷한 예로 학생 여러분 혹시 A 학점 맞기 그런 것을 목표로 세우고 계신가요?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성적을 주는 사람은 여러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이 성적을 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A 학점 맞기는 안 됩니다. A 학점 맞기 스마트한 목표가 아닙니다. 살 빼기 스마트한 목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얼마큼을 뺐으면 뺐다고 평가를 할 수가 있는지 정확하게 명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살 이십 킬로그램 빼기, 어떤 사람이 내놓은 목표입니다. 제가 그 사람을 알기 때문에 이것은 스마트한 목표가 아닙니다. 그 사람은 지난 십 년 동안 매년 살 이십 킬로그램 빼기 목표였지만 계속 살이 불어나왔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 목표는 그 사람이 달성할 수 있는 목표가 아닙니다. 달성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자신이 자신에게 솔직해야만이 알 수 있는 거죠. 어떤 목표를 자신이 달성할 수 있을지 판단을 하려면 과거를 보면 됩니다. 과거에 그런 목표를 달성한 적이 있는지 아니면 그 목표의 작은 버전이라도 달성한 적이 있는지 보면 됩니다. 고생물학을 하는 우리는 uniformitarianism이라고 부릅니다. 과거에 작용했던 법칙은 현재에도 작용한다는 뜻입니다. 건강해지기 스마트한 목표가 아닙니다. 구체적이지가 않거든요. 제 이천십구 년도 세 번째 목표 동아시아 연구하기 역시 스마트한 목표가 아닙니다. 구체적이지가 않거든요. 스마트한 목표였다면 동아시아에 대한 책을 열 권 읽기 그 정도로 했었어야 했습니다. 유튜브에 관한 제 이천이십 년도 목표는요.
따로 없습니다. 시즌 투에 대한 목표는 있습니다. 그런데 시즌 투에 대한 목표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시즌 원에 대한 정리를 해드리고 싶어요. 시즌 원을 정리하고 평가해야 시즌 투에 스마트한 목표를 세울 수 있습니다. 제가 이천십구 년 구월 십일 유튜브 채널을 처음 연 이후 백 일이 더 지났습니다. 처음에 백 일 동안 시험 가동하겠다고 그랬거든요. 그동안 구독자 수 천오백, 조회수 만 오천, 동영상 수 삼십 개를 넘었습니다. 모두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매주 월요일, 목요일 아침 일곱 시에 업로드했습니다. 백 일이 넘어선 지금 시즌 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올리는 것은 제가 전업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무리입니다. 제가 본업이 있거든요, 따로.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으로 줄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구독자 수 천 명이 넘으면 커뮤니티 탭에서 소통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적어도 일주일에 두 번 커뮤니티 탭에서 포스팅을 통해 여러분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올린 동영상은 세 종류의 콘텐츠입니다. 인류의 진화, 커리어, 그리고 소소한 제 일상입니다. 보면 여러분께서 가장 재미있어하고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고 조회를 많이 해주시고 좋은 반응을 보이신 콘텐츠는 인류의 진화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커리어에 관한 동영상은 그동안 세 개를 올렸는데 인류의 진화만큼은 아니지만 그 역시 좋아해 주시고 고맙다고 해주시는 여러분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제 소소한 일상 유튜브 경험담 동영상에 대해서는 반응이 그다지 다른 두 종류보다는 덜 했습니다. 그래서 시즌 투에서는 매달 첫 수요일에는 커리어에 관련된 동영상을 올리고 나머지 수요일에는 인류의 진화에 대한 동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소소한 일상에 대한 동영상은 뜬금없이 그러나 정규 방송 시간대를 피해서 번외로 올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곧 구독자가 되실 여러분, 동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 스마트한 목표를 우리 함께 세워보는 건 어떨까요? 인류의 진화, 인생의 진화에 대한 채널입니다. 구독해 주시고 알람 설정을 하셔서 새로운 동영상이 나오는 소식을 받아보세요. 저는 다음 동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